그 좀 그게 뭐야 섭외가 왔을 때 그게 너무 웃겼어요.
어떤가요?
친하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어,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으셨지?
그, 그, 그러니까 그래서 아, 좀 친해지면 좋은데 <laughs> 사실 정말 친하다고 얘기할 그게 거의 없어서 네, 그래서 되게 재밌다.
<laughs> 그니까요.
그래서
저도 그 질문을 작가님들께 받았어요.
네,
친하지 않냐고. 그런 얘기가 어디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솔직히 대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 네, 안녕하세요밖에 안 해봤을걸요.
<laughs> 그것도 되게 급하게.
고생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요. 아, 네, 그니까요.
네.
여기 오늘 친해지길 바래 특집인가요? 하는데
그러니까 너무 어색할까봐 이게 시간이 <laughs> 시간이
또 그 어색한 것도 또 맛이 있죠.
아 그런가요?
재밌는 것 같아요. 어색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문자를 보내주셨어요.
네.
구이일오 님. 아니, 이 둘 조합은 어벤져스급이잖아요. 두 분 좀 친해지셨나요? 라고 하셨는데 지금 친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그 과정을 보고 계시고요. 저희가 좀 전에 첫 대화를 권정열 선배님께서 아, 본인도 오달인데 <laughs> 교정 받으면 효과가 있냐면서. <laughs> 네.
아 제가 그 얘기를 잠깐 했잖아요. 그 저는 이제 되게 공, 되게 특이한 공감대를 찾았다고 생각해서 와 되게 신기, 되게 재밌다라고 얘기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이제 생각해보니까 첫 대화인데 오다리 얘기를 한 거죠.
네. 네. <laughs> 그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좀 부끄러웠어요.
어? 타투가 있으세요?
네, 네, 마, 저, 저 되게 약간 그 타투는 생각보다 그렇게 그렇지 않아요.
꼭 참으셨구나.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<laughs> 아니 저는 저는 약간 관종이라 보이는 데만 있어요. <laughs> 안 보이 남이 안 보이는 데는 저도 싫어서 <laughs> 아프니까 아프잖아요. <laughs> 방금 제가 거짓말했어요. 진짜 아프고 근데 남들이 보이는 팔만 팔만 있어요.
아, 진짜 웃기다.
네.
지금, 지금, 아, 그럼 겨울철에 보이게 손 이런 데도 좀 해주시고, 목이랑 이런 데.
그래야겠다.
그러니까 이런 데, 손가락 이런 데 있잖아요.
그런 생각은 못 해봤어요. 그죠?
지금은 하나도 안 보여요.
안 보이죠? 겨울이 너무 싫거든요, 저는.
<laughs> 타투 때문에 겨울이 싫으시대요?
네, 아, 너무 싫어요.
<laughs> 너무 웃긴데?
요즘 묶이잖아 자꾸.
네.
사실 우리가 영광이지.
네.
어.
근데 저는 사실 좀, 좀 그랬어요. 예, 안경좌에 묶이는 게
왜요, 왜요, 왜요? 음.
아, 왜, 왜, 왜?
이석훈이 자격이 있나?
어, 왜죠? 왜 자, 왜, 왜 자격 논란 왜 들어가는 거죠?
이석훈 씨 키가 대충 어, 물어봐도 돼요?
저 칠십팔이요.
그죠?
음.
아, 탈락이에요.
<laughs>
네. 안경좌로 불리는 우리 저, 뭐 고영배 이런 친구들은 네, 아 그러니까요.
아, 칠십팔이었어요?
내세울 게, 그러니까 안경을 안 끼면
열받네.
어.
아예 활동이 불가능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원래.
안경 벗어도 쏠쏠하다? 그건 안경자가 아닙니다.
안 돼, 안 돼.
아, 그래요?
그걸 봤어요.
겸손해?
아, 그거 진짜, 그거 진짜 안 돼요. 그거 진짜 안 돼요.
오만함이 또 필요한데.
예, 네, 그건 안 돼요.
아, 그러니까 오만함도 필요하, 필요하고 뭐가 필요한가요?
예. 예.
안경자는 뭐가 필요해?
그러니까 안경을 벗었을 때 회사에서 저항이 들어와야 돼요.
네.
바로 전화가 와야 돼요.
<laughs> 그게 기본이에요.
형 은퇴하실 거예요. 뭐 이렇게
아니 이게 진짜 대본이 하나도 없이 우리끼리 진짜 카페에서 그냥 얘기하는 수다.
카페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쫓겨나.
<laughs> 루프탑, 루프탑에서.
아, 아름다워서.
네, 루프탑에서. 네.
아, 그치, 그치.
아니, 아니 정열 씨도 무대 하면서 막 하더 이렇게 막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시던데?
자, 아 저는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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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가 다예요. 그냥 아예 아예
에이, 막 막 손 막 이렇게 하시던데 뭐.
어, 어, 아니, 아니 아저씨 일 안 하세요?
예.
잠깐만요. 잠깐만.
<laughs> 아니, 아니 뭘?
너를 딱 이렇게 하시던데. 딱 이렇게 하고 난 여기 나가는 줄 알았어.
아니 이석훈 씨, 아니 집에 계속 있는 거예요?
나 보다가.
잠깐만.
<laughs> 아니 왜 모르는 게 없어?
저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 내 거 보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저 저는 제 상황은 뭐였냐면 차 타고 가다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.
예.
석훈 씨는 메이크업을 안 하신대요.
예.
뭐라고? 참.
손가락 그리고 여기 여기 손 오른쪽 팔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발에 하나.
왜 이렇게 무서워? 깡패 같아. 생각보다 좀 많은데?
아니 근데
너무 많은데? 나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. 어, 제가 사과드릴게요.
야, 아니 뭐 타투 받으면 깡패예요?
아니 저기 죄송한 아니 잠시만요.
아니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? <laughs>
깡패라니요.
어, 아니 옛날에는 원래 깡패 아저씨들이 많았어요.
깡패라니요.
아니, 어, 너.